드리겠습니다. 네. 그대를 칭칭. 그대를 칭칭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예, 그 노래를 제가 한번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아까 저기 예, 회원님께서 예, 신청곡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 제가 또 한 곡 올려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대를 칭칭이라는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좋습니다. 예, 차렷 경례. 꽃보다 예쁜 나의 님이여, 당신을 사랑해요. 백년이 가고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를 사랑해요. 하늘이 우리 부르는 날까지 그저 그렇게 머물러 주오. 사랑아, 나의 사랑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제처럼만 오늘처럼만 우리 사랑을 칭칭 감아라. 오늘 사천 농업 한마음 축제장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주민 여러분들, 항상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가정 화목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여기 있는 보람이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꽃보다 예쁜 나의 님이여, 당신을 사랑해요. 백년이 가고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를 사랑해요. 하늘이 우리 부르는 날까지 그저 그렇게 머물러 주오. 사랑아, 나의 사랑아, 더도 말고 덜도 어제처럼만 오늘처럼만 우리 사랑을 칭칭 감아라. 한 번 더! 어제처럼만 오늘처럼만 우리 사랑을 칭칭 감아라. 에이! 차렷 경례. 네, 이 노래 요즘 또 잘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박서진 군 여기 와서 노래 불렀거든요. 혹시 보신 분 계세요? 아, 보셨구나. 어제 서진 군. 아, 예, 됐습니다. 예. <laughs> 그 서진 군 와갖고 노래 불렀는데, 와, 진짜, 와, 팬들도 엄청 많고 인기가 상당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즘에 그 서진 군, 그 아침마당에서 그 5연승 하신 거 다 아시죠? 네, 5연승. 다 모르시나? 여기 사천분이 아니신가? 여기 오신 분들이? 아, TV가 없구나. 아, TV가 없어. 네, 근데 진짜 어제 여기 잠깐 왔다 갔거든요. 서진 군 잠깐 왔다 갔는데, 아, 진짜 어린 친구가 어떻게 그렇게 좀 노래도 잘하고 그러나 모르겠어요. 예, 사천에 이런, 예, 명물이 나왔다는 게 참 경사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보세요. 서진 군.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네. 자, 그러면은 사랑 반 눈물 반 한 곡 더 올려봐드리면서 다음에 3부 공연까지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보람이 잘하고 박수 함성! 사랑 아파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하늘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중간 인사 올립니다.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하늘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밤하늘의 저 별들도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 차렷 경례. 백고동 소리, 발동기 소리 이런 것도 하는데 어떻게 잠깐 보여드릴까? 하기 전에 보여드릴까요? 박수가 안 나오는데 미쳤다고 내가 보여줘야 되나 모르겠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백고동 소리 먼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고동 소리. 그리고 이번엔 헬리콥터 소리. 헬리콥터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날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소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렌 소리, 사이렌 소리, 사이렌 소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그리고 제가 성대모사도 좀 할 줄 아는데 성대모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대모사. 박수가 안 나오는데 내가 또 보여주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문재인 대통령님 성대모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재인이고요. 네거티브 좀 그만하시고요. 완전히 새로운 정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하하하하. 박수 좀 쳐주세요. 하하하.
네. 자, 그러면은 이 형평성에 맞게 해야 돼. 형평성에. 네. 제가 문재인 대통령님 했으니까 이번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박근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시고 계십니까? 저도 지금 깜빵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근처에 오실 일 있으면 먹을 거라도 좀 던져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네. 네. 그러면은 3부 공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아, 그럼 책 어디, 아, 책 있구나. 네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아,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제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생각을 좀 해봤어요. 분위기가 어수선해지니까 제 옛날 노래 한 디스코로 신나게 두 번 올려드리고 바로 3장구 올려드립니다. 네, 찔레꽃하고 네, 울고 넘는 박달재. 네. 네, 자, 그러면은 찔레꽃하고 울고 넘는 박달재 이어서 신나게 올려드립니다. 차렷 경례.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 삼각 그립습니다. 자주 걸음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헤이! 잘한다! 얼씨구 신난다! 마이크가 뭐야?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똥 절의 백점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매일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울고 넘는 박달재, 울고 넘는 박달재. 정산 발채를 울고 넘는 우리 님아 물 하나 저고리가 굳이 맺혔는 구려. 왕거미 집을 짓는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어시고 어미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오 기약이야 서방에 빌고 가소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한산코 우는구나 제게 그 봄이야. 차렷 경례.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뒤에 이제 계속 나오셔야 되니까 이제 진짜 이제 그만. 예? 예? <laughs> 아, 판매 앵콜? 판매 앵콜. <laughs> 예, 예. 아, 3곡 안 치고? 아, 저녁 때 쳐요? 그러죠. 예. 자, 그러면은, 또 제가 또 이제 직원이라서 사장님 말씀을 또 따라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잘리거든요. 또 오늘 월급날인데 또 월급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예. 아, 내일 월급이요? 네, 7회, 또 7회요, 또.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만두래요? <laughs> 예. 아, 하고 싶은 대로요?
네, 이따가 제 뒤에 이제 신고산 부마님 나오십니다. 네, 유나의 50억, 이름을 바꾸셨어요. 이제, 원래 신고산 부마님이었다가, 이제 50억으로 이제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옛날 외화 시리즈, 그 600만 불의 사나이 아시죠? 네, 그 600만 불의 사나이가 왜 600만 불의 사나이냐? 그 전쟁에 나갔다가 심하게 다쳐가지고, 몸을 다쳐가지고, 그 눈도 이제 기계로 바꾸고, 다리도 이제 기계로 바꾸고 그랬는데, 신고산 부마님이 이제 큰 사고를 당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눈도 이제 기계로 돼 있고, 이제 다리도 기계로 돼 있고, 그래서 달리기도 엄청 빠릅니다. 달리기도 치타보다 빠르고, 그리고 600만 불의 사나이는 멀리 있는 걸 다 볼 수 있었어요. 멀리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저분은 투시 능력이 있습니다. 투시 능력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속옷을 뭐 입었는지 다 보십니다. 네.
보람아, 너 진짜 뻥을 많이 치는구나.
네. <laughs>
뭐 눈이 기계라고?
네.
눈 개눈이야?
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중요한 부위도 다치셔가지고 밑에 여기도 기계로 이제 바꾸셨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그래서 온몸을 바꾸는데 50억이 들었어요. 이제 온몸을 개조하는데 50억이 들어가지고 50억 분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은 네. 자, 그러면은 네. 한번 3부 공연 올려봐드립니다. <laughs> 아니,
됐어? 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엉클어진 머리에다 누렇게 옷에 편지 번지 코끼리지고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짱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네, 잘했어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네. 자.